안녕하세요. 잦은 이직과 공백, 중도 퇴사 있는 분들은 자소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 막막하시죠? 이 영상을 보시기 전 직무경험 작성 방법은 꼭 보셔야 이해가 되시니 이전 영상 꼭 봐주세요. 잦은 이직, 공백, 중도 퇴사 이런 경험들을 갖고 있는 선생님들의 가장 큰 실수는 이런 것들이 껄끄러운 부분이라 생각해서 자소서에 어떻게든 축소시키려고 하거나 혹은 안 넣을 수 있다면 안 넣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이건 전략적으로 정말 안 좋습니다. 이런 경험들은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경험들을 스스로 나쁜 거라 생각하고 숨기기 바쁘다면 그냥 그건 나쁜, 안 좋은 경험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솔직하게 자신의 생각과 의도를 풀어내면 그냥 그건 사실인 거예요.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아닌 그냥 그런 사실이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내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진다 생각합니다. 그것은 곧 상대가 바라보는 시각이 되기도 해요. 이걸 꾸민다고 나의 경력이 바뀌나요? 감춘다고 없어지나요? 그렇다면 무조건 자소서에 쓰는 것이 제일 유리한 방법입니다. 이력서에만 쓰고 면접 때 설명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떤 면접이든 무조건 면접을 보는 사람이 약자인 형태입니다. 나를 뽑아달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서 어떻게 내 얘기를 내 의도대로 말할 수 있나요? 자소서에 써야 내 의도대로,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온전히 다 할 수 있어요. 전략상 유리하니 무조건 피하지 말고 정면 돌파하세요. 자소서에 충분히 설명해 놓으면 충분히 공감하고 이해되기 때문에 면접 때 질문 자체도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자소서에 쓰실 때도 변명하듯 작성하지 마시고요. 당당할 필요는 없지만 솔직하게 풀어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이 자소서 쓰기 전 하셔야 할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경력에 주눅들지 말아라. 당당할 필요도 없지만 너무 걱정하거나 너무 주눅들어 있지 않으셔도 됩니다. 실제 이런 경력을 갖고 계신 교사들 취업 문제없이 합니다. 두 번째, 나의 퇴사 이유, 공백 이유, 이직 이유 이런 것들을 적어보세요. 우리의 이직 이유 뭐 있나요? 힘들어서, 더럽고 치사해서 뭐 이거밖에 없죠. 이렇게 쓸 순 없으니 순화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참 이런 이유가 쓰기가 정말 힘들죠. 이유를 솔직하게 쓰되 현원을 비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무 야근이 많다거나 행사가 많다는 것을 작성하시면 어?
우리 유치원도 그러는데? 라고 생각해서 안 뽑을 수도 있고, 비방하는 모습은 나중에 자기 원도 그렇게 비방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현원에서 많이 배우고 성장했으나 새로운 환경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자 이직을 결정했다 라고 쓰시면 됩니다. 작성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항목을 아예 따로 빼셔서 상세히 작성하셔도 됩니다. 잊지 마셔야 할 포인트는 자소서에서 꼭 선생님들의 핸디캡이 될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시켜야 하고 공감 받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중도퇴사하신 분, 그때 당시 정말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으니 그런 결정을 하신 거겠죠. 그때의 심정, 중도퇴사의 이력이 있는 자신에 대한 실망감. 하지만 누구보다 잘해나가고 싶고 잘할 수 있다는 스스로의 믿음이 있고 퇴사 후 시간을 버티고 극복했고 다시 도전한다는 식으로 잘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상세한 설명이 필요한 분들도 계시죠. 아동학대 오해로 중도 퇴사하신 분들. 이건 자소서에 다 담기는 너무 길고 하지만 꼭 상세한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저라면 아예 첨부해서 따로 넣을 것 같아요. 자소서는 자소서대로 형식에 맞춰 좀 간략하게 쓰되 이 중요한 부분들은 따로 첨부해서 이 부분은 첨부하였습니다라는 코멘트를 좀 작게 써 넣으시면 자소서들을 쭉 읽고 또 이 내용이 더 궁금하시면 뒤에 첨부된 한 장의 긴 내용을 읽어보시겠죠. 저는 이런 식으로 쓸 것 같아요. 어떠어떠한 상황으로 아동 폭행 교사로 오해를 받았습니다. 일단 아이에게 영향이 가지 않기를 바라기에 평소와 똑같이 대하려고 노력하였고 아이에게 그 사건에 대해 최대한 묻지 않으려고 노력하였으며 가장 속상하실 학부모님의 오해를 풀어드리려 이러이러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런 저의 진심이 닿았는지 오해는 풀렸고 진심 어린 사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건이 다 끝난 줄 알았지만 그 상황의 상처는 깊이 남아있어 퇴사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상황은 따로 첨부하시면 자소서에서 미처 말하지 못한 것들을 충분히 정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또 이런 것들을 표현하면서도 교사로서의 기능적인 부분은 끝까지 어필하셔야 한다는 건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그냥 이유 없이 1년 쉰 공백이 있는 분들이 계시죠. 이분들도 솔직히 쓰세요. 1년 하고 힘들어서 1년 쉰 게 정말 되게 없어 보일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직업은 스트레스가 정말 큰 직업이라는 건 누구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풀 수 있는 환경도 못 되죠. 물론 이런 상황에도 쉼없이 몇 년을 일할 수 있는 교사도 있지만 이 스트레스를 풀지 못해서 아동학대로 간 교사도 있어요. 이젠 참아야 미덕인 시대는 지났어요. 이 또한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 왜 쉬려 했는지, 쉬고 난 후 지금 어떤 마음인지, 이 상태로 어떤 교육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어필하세요. 근무하며 아이들의 사랑과 이 직업의 사명감이 깊어졌습니다. 즐겁게만 지났다 생각했는데 눈치채지 못한 스트레스가 누적된 피로감으로 쌓였고 제 마음과 제 열정처럼 못할 것 같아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하다 느껴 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쉬는 동안 그간의 교사 생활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등 스스로의 조용한 성장이 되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그리워했던 현장으로 돌아가는 이 시점이 누구보다 설레이고 행복합니다. 초임 때의 열정 넘치는 때로 돌아가 낮은 자세로 배우며 발전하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좋은 내용은 아닌데 방향을 이렇게 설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잘못한 일인 양 그때 너무 어렸던 것 같다, 부족했던 것 같다. 반성하고 숨기는 것보다 나의 마음을 진솔하게 풀어내니 공감되지 않나요? 우리는 빨리 가는 것보다 느려도 잘 가는 것이 중요한 직업입니다. 선생님들의 나름의 속도를 이해받으려 하지 마시고 이해시키길 바랍니다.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면 도움되실 듯 해요. 저는 이직도 많이 했고 유치원 교사들이 진짜 두려워하는 초임 1년을 근무하고 그만뒀고 그만둔 것을 넘어서 1년을 쉬었어요. 첫 번째 근무한 곳이 진짜 최악의 원이었어요. 이런 원에 근무를 안 하려면 내가 더 성장해야 될 것 같았고 너무 정신적으로 피폐해져서 다음에 이어서 근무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친구들은 다 말렸어요. 절대 다시 취업하지 못할 거라고. 근데 저는 너무 당당했어요. 저는 절대 책임감이 없는 교사도 아니고 인내심이 없는 교사도 아닌데 이 원에서 내가 너무 지쳐서 도저히 취업할 수 없는 이 상황에 내가 재충전을 해서 쉬었는데 이런 이유로 다시 취업을 못한다면 저는 이 직업을 하지 않고 다른 직업을 찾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만큼 저는 저의 쉼이 너무 당당했고 이유가 분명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해에 이 이력이 문제 됐을까요? 아니요. 그 이후에 이직을 많이 했지만 단 한 번도 문제된 적이 없었어요. 심지어 면접 때 이거에 관한 질문이 나온 적도 없었던 것 같아요. 자소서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졸업을 앞두고 유치원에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6세반을 맡게 되었고 초임인 저는 모든 것이 걱정이었지만 너무나 이쁜 아이들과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부모님들 덕에 큰 문제 없이 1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다만 제가 부족한 부분을 알게 되어도 그 부분을 수정 보완할 수 있는 시간적, 물질적 여건이 주어지지 않아 아이들에게 늘 미안했고 이런과는 너무 다른 원 환경이 저에게 괴리감을 주었습니다. 또한 가슴 아픈 아이들의 식단과 원의 태도에 심적으로 큰 상처를 받아 1년을 마친 뒤 퇴사를 하였습니다. 취업을 미루고 1년 동안 저를 다잡는 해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좋은 원을 가기 위해서는 제가 커야겠다는 생각 때문이었고 유치원으로서 1년의 경험 속에서 느꼈던 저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기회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제가 아까 원 탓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제 자소서는 그렇지 않죠? 지금 다시 쓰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쓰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래도 이 원은 이런 방향으로 쓸 것 같아요. 진짜 몇 년간 이 원에서 근무한 죄책감이 계속 남아있을 정도의 원이었거든요. 그만큼 최악의 원이었고 저의 이유가 아닌 이 원의 이유가 저한테는 너무 분명했기 때문에 이렇게 <laughs> 쓰기도 했습니다. 근데 저의 글을 보니까 원 탓을 하지만 뭔가 진짜 그 원이 문제였구나 생각 들지 않나요? 그 이유는 뭘까요? 저의 진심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나약해서 이 원에서 못 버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주눅들지 말고 선생님들의 진심이 담기면 그 글은 뭐든지 다 좋은 글이에요. 당당하게 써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직의 경험, 공백의 경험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 저의 자소서는 기본 형식이 아니에요. 기본 형식 5가지 항목에 저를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저의 핸디캡은 너무 부각되고 또 저의 장점은 축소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자소서를 저에게 맞췄었어요. 자소서가 하나의 스토리가 될 수 있도록 시간의 흐름으로 작성했었고 많은 내용을 담다 보니까 진부하고 지루한 내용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건 4년차 지원할 때의 저의 자소서입니다. 여기 노블 카운티라고 써 있는데요. 이때 삼성을 지원하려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노블 카운티 지원하던 서류였던 것 같습니다. 이 노블 카운티는 서류는 합격했고 면접에서는 불합격했는데요. 이것도 나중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면접에서 투명인간이었거든요. 그 투명인간이었던 이유에 대한 영상을 꼭 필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자소서 형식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좀 요래요. 이제 요건 4년차 때에, 그러니까 3년 하고 이제 4년차 때 지원하는 서류이다 보니까 이런데, 그 이후에 또 이직을 한 번 더 할 때는 여기가 다 꽉 찼었죠. 자, 3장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질문하는 부분, 몇 장이어야 되나요? 2장이면 읽지 않는다고 하던데 이런 질문 많이 하시죠. 우리는 장수가 중요하지 않아요. 지루하지 않다면 3장도 충분합니다. 우리는 대기업이 아니에요. 하루에 몇백 장씩 읽고 있는 그런 취업장이 아닙니다. 그런 곳이어야지 더 경쟁이 세고 자소서 형식이라든지 룰이라든지 읽혀지기 위한 노력들이 굉장히 필요하지만 우리는 그런 곳이 아니기 때문에 원장님들은 대부분 꼼꼼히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한 장에 내 내용을 담는 것보다 두 장을 담는 게 더 낫겠죠. 그렇지만 단 지루하지 않게 쓰셔야 돼요. 자소서의 소제목을 좀 읽어드리자면 첫 번째가 유일한 꿈 유치원 교사예요.
이건 제가 유치원 교사를 늘 꿈꿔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 성장 과정을, 두 번째는 유치원 교사를 준비하다. 이 소제목으로 저는 학창시절을 넣었어요. 경력 교사분들은 이 학창시절 빼셔도 됩니다. 꿈을 이루다 이 소제목으로 1년차 때 경험을 넣었지만 그때는 어떻게 제가 지냈나 보다는 제가 그러니까 1년하고 그만두고 1년 쉰 거에 대한 설명을 포커스로 넘겨보면 행복한 유치원 교사, 이 내용이 그 전에 영상에서 또 2년의 공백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큰 꿈을 갖게 된 이 제목으로 용설 유치원을 꿈꾸게 되며 임용고시 준비를 했던 내용들을 담았고, 그 임용고시를 준비하면서 제가 아르바이트를 삼성병원에서 하게 됐어요. 삼성병원 놀이방에서. 그래서 단순히 알바였는데 그때 제가 삼성 어린이집을 인지했어요. 입사 후 포부, 가장 빠른 도전 이렇게 하면서 제가 좀 많이 늦게 삼성 어린이집을 지원했던 경우여서 제목을 가장 빠른 도전. 왜냐면 저한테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도전이었죠. 그래서 가장 빠른 도전이라는 제목으로 삼성 어린이집에 왜 지원을 했고 지원을 하면 어떻게 일할 것인지를 나열을 했습니다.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너무 많은 경우의 수가 있다 보니까 방향 잡는 것에 좀 포커스를 맞추고 싶었어요. 저의 이력서를 조금 설명해 드렸는데 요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궁금한 것들은 댓글로 다 남겨주세요. 댓글 달아드리거나 참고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너무 움츠리지 마시고요. 당당하게 어필하시면 좋겠습니다.